자, 상자를 한번 까볼까요? 이 녀석은 드디어 첫 전설 brawler가 나왔네요. 스파이크. 자, 여기 받을 수 있는 트로피에서 일단은 스파이커, 스파이크 거를 받겠습니다. 자, 내려가지고 스파이크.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일 레벨로 할 수 있겠죠. 자, brawler로 들어가서 스파이크. 자, 업그레이드 파워 이가 됐죠, 이제. 자, 한번 경기해 볼게요. 스파이크. 자, 잼그램이고요. 열 개 보석을 모아야지 이기는 거죠. 자, 오동이 선수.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폭탄. 자, 이게 필살기죠. 원 안에 적들을 느리게 하는 거. 자, 좋아요. 플레이 지금 현재 나쁘지 않아요. 자, 모티스 내려왔죠. 모티스 잡아야죠. 좋아요. 모티스의 어, 발을 묶어버리고 바로 잡아버리네요. 자, 자, 자. 적들을 향해 선인장 날리는 모티스 내려오는 거 확인했죠. 밑으로 내려가야죠. 자, 모티스 마치고 좋아요. 플레이 나쁘지 않아요. 자, 모티스 예상하고, 아, 한 발 늦었네요. 어, 그래도 일단 동료들의 도움으로 잡긴 했지만, 자, 같이 죽었어요. 자, 부활해서 다시 가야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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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쏴요, 쏴요, 쏴요. 자, 궁극기까지 좋아요. 대릴 잡고, 자, 모티스 공격해야죠. 자, 아, 예측했지만 너무 멀어요. 자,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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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움으로 살아남네요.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자, 에너지 좀 채우면서 다시 가야죠. 자, 보석 가지고 와야지. 자, 카운트다운 됐습니다. 자, 자, 이제 승리가 다 눈앞에 보이죠? 자, 모티스 잡아야죠. 모티스 움직임 봉쇄 좋아요. 나쁘지 않은 플레이. 아, 모티스 잡고, 자, 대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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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릴 잡나요? 대릴, 대릴, 대릴까지, 대릴까지 해내네요. 아, 좋아요. 오동이 선수. 자, 두 명 연속 킬. 자, 마지막 한 명. 자, 십 초, 구 초, 팔 초. 자, 시간 점점 카운트다운 내려가고 있어요. 이제 승리가 눈앞입니다. 자, 해내나? 이번 판 이기나요? 자, 갑시다. 오동이 선수. 자, 오른쪽 매치 종료. 승리 됐습니다. 스타 플레이어까지 얻어내네요. 좋아요. 자, 보상으로 토큰하고 이제 들어오죠. 자, 요번에 이기면서 스타 토큰 하나까지 채워지면서 대형 상자 열어봅니다. 코인 오십육, 스파이크, 그리고 콜트, 모티스까지 나왔고요. 보너스로 이벤트 티켓 한 장 받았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자, 바운티에서 불 영상입니다. 자, 올라가죠. 오동이 선수, 자, 모티스 노리나요? 자, 모티스 따라갑니다. 모티스, 모티스. 자, 모티스 만났죠? 모티스 잡아주고요. 좋아요.
어, 여기 바로 한 명 더 있어요. 자, 노리나요? 자, 위로 올라가죠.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서, 어이구, 모티스 또 만났네요. 안녕. 모티스 잡아주고요. 플레이 지금 좋습니다. 자, 이 킬. 자, 어, 그대로. 자, 모티스 또 여기 왔네요. 아이고, 이 친구 이거 이렇게 죽으면 억울할 텐데 살아남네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잡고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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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자, 킬 해주고 내려가나요? 살아남나요? 아, 여기서 모티스한테 한번 죽네요. 자, 오동이 선수 부활해서 또 신길전에서 가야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쪽에 숨어서 쭉 올라가죠. 저기 일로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나봐요. 자, 와서 한 명 잡고 킬. 자, 내려가야죠. 자, 에너지 채우고. 자, 천천히 모티스 또 한번 봅니다. 자, 위치 확인했죠. 자, 모티스 보죠. 자, 갑니다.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잡고요. 자, 숨어 있다가, 자, 어, 상대방이 덫을, 터렛을 깔았죠. 자, 터렛 잡아주고, 자, 에너지 없어요. 에너지 없어요. 자, 숨어서 일단 에너지 채워야겠죠. 자, 슬슬 올라갑니다. 오동이 선수 올라가요. 자, 목표 정했고, 자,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바로 킬 해주고요. 플레이 지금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모티스 또 봤습니다. 뛰어 올라가죠. 모티스 어디 갔니? 모티스, 모티스. 아! 다른, 다른 타겟이 걸리면서 자꾸 바로 도망갑니다. 에너지가 없어요. 어, 보고 모티스 따라오는 것 같죠? 자, 여기 숨어있다. 모티스, 모티스 또 잡아주고요. 자, 숨어야죠. 에너지 없어요. 자, 에너지 좀 채웠으면 다시 움직입니다. 자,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자, 이대로 가면 지, 질 수가 없죠. 자, 모티스, 아이고, 이 친구 안녕 하면서 요번에 살려줬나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마무리! 매치 종료, 승리로 끝났습니다. 오동이 선수 스타 플레이어로 또 됐죠? 자, 이어서 다음 경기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첫 브롤볼, 두 골을 먼저 넣으면 이기는 경기죠. 자, 대릴로 플레이하고 있죠, 오동이 선수. 자, 어, 초반부터 에너지가 없어요. 이러다 죽겠습니다. 자, 에너지 채워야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잡아줘야죠. 저 정도 잡아줘야죠. 아, 그렇죠. 잡았습니다. 자, 어, 아, 무리하죠. 저거는 안 좋은 플레이예요. 저러면 안 되죠. 자, 부활하는데 요 맵은 오 초나 걸리죠. 자, 오동이 선수, 자, 요번에는 막아야 돼요. 자, 공 갖고 있는 선수부터, 공 갖고 있는 선수, 그렇죠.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어, 공이, 공이 갖고 있으면 플레이가 안 되나봐요. 자, 오동이 선수, 니타 잡으러 가야죠. 오동이 선수 밑으로 내려가야 돼. 에너지 채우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봤죠? 봤죠? 너무 붙으면 죽어요. 죽어요. 도망가야죠. 이럴 땐. 자, 자, 밑으로 빠지고, 빠지고, 빠져서, 자, 아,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어떻게 된 거죠, 오동이 선수? 자, 잉여예요. 지금 이 정도면. 자, 니타 하나 잡은 건 좋아요. 자, 슛! 우빈 선수 슛 골! 좋아요!
자, 이렇게 첫 골 넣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골만 넣으면 승리죠. 자, 일단은 먼저 선수들부터 정리해주고요. 자, 한 명씩 먼저 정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선수들 좋아요, 지금. 플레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자, 내려오면 돼, 내려오면 돼. 도망가야죠. 붙으면 죽어요. 자, 아, 죽나요? 간신히 살아남았네요. 자, 에너지 좀 채워야죠, 일단은. 자, 좋아요. 자, 이제 잡으러 마무리해주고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위로, 위로 살짝 올라가서 콜트 잡으러 가야죠, 오동이 선수. 아, 필살기를 좀 너무 엄한데 썼지만 그래도 일단 잡긴 잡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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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같이 잡아주고 오동이 선수 같이 잡아줘야죠. 어, 이러다 다 죽어요. 뭐 하는 거예요? 아, 한 명 죽었잖아요. 오동이 선수 숨어 있으면 안 되죠. 어, 그 사이에 우빈 선수가 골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승리! 얻어 걸렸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